그 코 대신 쓸 수 있는 거?
안 돼.
네.
I.
어? 그 코 대신에?
E.
네, 큰 소리로.
E.
1. 예, 1.
E.
1.
E.
그거 두들기기 없기. 자, 1.
E.
1.
E.
1.
E.
예. Books.
뭐?
예, books 대신 쓸 수 있는 거. 준이.
네.
They, 맞아요?
네.
아주 잘했죠.
T H Y.
자, they.
네.
They.
네.
예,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13번으로 넘어가서 T, N, I 대신 쓸 수 있는 거?
아니, 뭐 잘할게요. 저 했어요, 아까 전에.
네. 네.
몰랐어요.
지영이. 네.
We.
안 돼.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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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잘못 눌렀다.
We 맞죠?
선생님, 저 잘못 눌렀어요.
예. 자꾸 누르지 마시고 조심하세요.
네.
자,
뭐야?
아니.
한 줄 알았어.
이제 규칙.
하면.
먼저 누르거나 그러면은 문제 잘 못 듣죠? 그래서 그건 정정당당하지 않기 때문에 기회를 세 번 쉬게 하겠습니다. 모르고 눌러도 알겠죠? 알겠습니까?
네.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 the nose.
No.
왜 눌러요?
아, 뒤에 세 번. 안 돼.
세 번. 자, the nose and eyes.
No. N I.
그 코와 눈들이죠?
네.
그 코와 눈들이죠?
네.
영어로 한번 읽어보세요. Ready, go.
네.
The nose.
And I.
그렇죠. 다시 the nose and eyes.
The nose and I.
The nose and eyes.
The nose and I.
그렇죠. 그 코와 눈들. 대신 쓸 수 있는 건 누굴까요?
아니, 먼저 미래 미래스.
얘 미스.
누굴까요? 까지 들어야 되겠죠? 자, 다시.
아, 네.
다시, 다시. 누굴까요?
네.
They.
이거 뭔데 손가락 이거 뭔데 이거?
자, they. 자, 손가락을 올려놓고 있었습니까? 우리 정정당당. 알겠죠? They.
네.
They.
네.
다음 문제 잘 들으세요. Boys.
말!
Boys.
말!
Boys.
말!
Boys 하면 소년들, 아니면 남자아이들이죠?
네.
자, 선생님 딱 보고, 자, 누구에게 기회를 드리냐면,
왜요? 왜요? 저요. 선생님,
아직 100점이 안 된 친구들 있죠?
저 이거 소년들이라고 썼어요.
저요.
예.
왜요?
100점이 안 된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에게만 도전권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15번에 boys 대신 쓸 수 있는 대명사는?
대명사.
있어요.
네. They.
16번이 하는 거잖아.
자, they.
네.
자,
여기 아직 못했어.
16번 누굴까요? 아, 여기 16번은 누가 해야 될까요? 서원이. You and he 대신 쓸 수 있는 건? 자, you and he가 무슨 뜻일까요? 너와?
나.
너와?
나.
그는이죠? 예.
아, 했는데.
그래서 너희들 하면 되죠?
아, 돼인데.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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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ou.
자, 다음 볼게요. 8번 누굽니까? 지훈이죠.
네.
지훈이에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17번. A boy.
이. 오.
아니, 여러분들 왜 안 따라오세요? A boy and a girl.
아, 어.
남자아이 한 명하고 여자아이 한 명. 그쵸?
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A boy and a girl.
A boy and a girl.
아, 자, 선생님은 한 명이고 여러분은 지금 몇 명이에요? 8명인데 소리가 선생님보다 A boy and a girl.
A boy and a girl.
한 남자아이와 한 여자아이 대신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번엔 지훈이 문제예요. 지훈이 뭘로 써야 될까요? 네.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대명사 누구로 써야 될까요? 네. They. 정답이죠.
예.
잘했죠? 자, 다 같이 they.
네.
They.
네.
예, 두 명부터 그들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 잘했어요.
잠시만요.
They.
네.
예.
그 남자와 그 여자라고.
잠깐만.
남자, 예, 소년과 소녀 써도 돼요.
잠깐만.
자, 다음 넘어갑니다.
I
자, 요번에는, 오, 다 100점이 넘었네, 우리 지금 있는 친구들.
and I.
그쵸?
네.
지우 안 됐어요.
깜짝이다. 지우 왜 네, 해주세요.
예, 방금 전에 맞췄던 지훈이만 빼고 다 뒤에 있는 거예요.
아직 6번도 100점 안 됐는데.
집중! She and I.
She and I.
자, she의 뜻은 뭡니까? 예, she의 뜻.
여자 한 명.
여자 한 명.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그럴 수 있어요?
She.
아니, 그건 영어고.
She.
그,
그 여자.
그녀는.
그녀.
그녀는.
그녀는.
예, 그러면 I는 무슨 뜻? 네.
나.
나는. 자, 그러면 she and I가 나와 있죠.
네.
그녀와 나는이죠.
네.
그녀와 나는. 자, 먼저 뜻 써주세요. 그녀와 나는 이라고 써주세요.
그녀와. 잠시만요.
그녀와 나, 는, she and I.
네. She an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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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와 나는 대신 쓸 수 있는 표현은?
They. They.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they는 그들이고요.
We.
We! We의 뜻이 뭐죠?
그건 너와 나.
아니, we의 뜻, we.
아, 나 알 것 같아. 그녀와 나는? 아니, 나 알 것 같아요. 너와 나.
아, 이게 답은 맞췄는데, we의 뜻!
어허.
We의 뜻!
우리는!
우리는 정답! 예.
아.
정답 드렸어요, 그래도. 자, we!
아니. We!
우리는이라는 뜻이죠.
네. 다 줄여.
자, 집중하세요. 또, 다 같이, she and I.
지우야.
We.
We.
자, 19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읽어봐요. The houses. The houses. 자, the houses죠.
네.
이 중에서 the의 뜻은 뭘까요? 아니, 아까 했잖아. 했으니까 되고, 예.
아, 나왔어.
예, 5번.
여러 개.
여러 개 아니고요. the의 뜻. The의 뜻. 예.
에이?
아니에요. The의 뜻. The의 뜻. 요거 the의 우리말 뜻이 뭐냐고요? The.
그 집.
그.
그 집들.
그죠? 자, houses.
하우스.
Houses.
하우스.
그러면 houses의 뜻은 뭘까요?
여러 개의 집.
예. 여러 개의 집, 집들이죠. 자, 갑니다. The houses. 그러면 the houses의 뜻은 뭘까요?
네?
아니요. 아니, 뜻, 뜻. 우리말 뜻.
나 알 것 같아.
아니, 아까 우리 안 한 사람들 중에서 했어요.
그 집.
그렇지. 크게.
그 집들.
그 집들이죠. 잘했어요. 그 집들. 자, the houses. The houses.
The house.
열심히 하고 왔어요? 아, 이거 이렇게 되지. 자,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
지우야, 누르세요. 점수 드릴게요. 열심히 하고 왔으니까. 50점 주기로 했죠? 자, 50점.
아, 100점이야?
예, 100점까지 드릴게요.
90점이 좀 나오나?
10점 더 보너스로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럼 110.
자, 100점? 아니, 여기까지.
아, 어째 따라잡았어?
자, 아니요. 100점 됐죠? 자, 봅시다. The houses.
다시!
집중, 집중. 누를 준비 됐어요?
네!
손은 책상 위에 놔야죠. 예, 정정당당하게. The houses.
다시!
그 집들을 대신해서.
뒤에 세 번, 뒤에 세 번.
자, 먼저 누르면 세 번 탈락이에요.
네.
The houses, 그 집들을 대신해서 쓸 수 있는 대명사는 누굽니까?
이!
아니고요.
하나 알는데.
They!
네.
예.
그러면 내가 1등이지.
착각하면 안 되고요. 조심하세요. They!
네!
They!
네!
They!
네!
예, 그것들은 무슨 거죠? 다음. 자, 그것들은이요.
선생님!
그것들은.
선생님!
예, 말씀하세요.
있잖아요. 근데 거의 100 아니면은 다 300 아니면 600이에요.
예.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기 6 100인 애들도 있어요.
The boy! 자, 다른 얘기 그만하시고.
야, 그만 눌러.
The boy! The boy!
The boy, the she.
And the girl.
The
The boy and the girl.
The boy and the girl.
자, 이번에는 지우에게만 내겠습니다.
아!
The boy의 뜻이 뭘까요?
야.
예.
멀리 그 남자. 야, 말해줘. 그 남자라고 말해.
The boy.
야, 말해줘. 그 남자라고 남자.
아, 안 되겠습니다. 자, the boy.
그 남자.
그 남자까지 하면 안 되죠. 지우 누르지 마세요.
아. 그 남자?
아, boy 하면은 남자 중에서도 누군데? 어른일까, 아이일까?
더. He. 아, he.
아니. 남자 어른이에요, 아이예요, boy.
아이.
여러분들은 아이니까 여러분들 boy가 되는데 선생님한테 boy라고 그러면 안 돼요. 아빠한테 boy라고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the boy 하면 무슨 뜻? 그 남자 아이.
남자 한 명. 아이. 아, 알려줘.
다시. 그 남자 아이.
남자 아이.
예.
남자 아이.
그러면 the girl은 뭘까요?
응?
아니요, 지우 그만 눌러요. 손 치워요, 지우.
아, sorry.
예.
아, 저 못했습니다. 저 100번째 안 돼요.
자, 다음.
아니, 저 좀 기회를 주세요.
예.
백인 애들도 기회를 주세요.
그 여자아이.
100밖에 안 되는 애들도 기회를 주세요.
야.
100밖에 안 되는 아이들도 기회를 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누구요?
100밖에
예. 기회를 누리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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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명. 이렇게 쭉, 알겠죠? 여기 세 명 가만히 계시고요.
안 돼.
자, 여기 세 명 잠깐 한번 쉬시고, 알겠죠?
네.
자, 이렇게만 누르래요 말고.
아니, 뒤집만요, 뒤집만요?
The boy and the girl 있죠?
네.
The boy, 그 남자와 그 남자아이와 그 여자아이죠?
네.
를 대신해서 쓸 수 있는 대명사는?
이제 내가 알려줄까? 너 왜 이렇게 해?
대명사는 아니요, 다 할 수 있어요, 여기.
위. 누구?
대명사는 누구일까요?
위. 네. 위, 위, 네.
예?
네.
They!
널 쉬라고 했잖아. 아니.
맞아요.
내가 널 쉬라고 했잖아.
They죠.
널 쉬라고 했잖아.
아니에요.
아, they라고 했어.
자, 이번에는 저 뒷줄만 합니다.
네. 아니,
이거 24, 21번 읽을 수 있는 친구 눌러주세요. 뒷줄.
더 눌러.
예. 읽어주세요.
더 몰라요.
안 돼요.
잘못 눌렀어요.
그럼 뒷줄 다른 친구?
They is I.
아니, 뒷줄만.
어?
금방 맞춰도 돼요. 예.
They and I.
They and, 근데 누가 읽었어, 지금?
저요.
오케이.
아, 나.
그러면 they and I에서 they의 뜻은 뭡니까?
먼저.
아닌데, they, they, they.
아, 나 알는데.
예?
그들은 하면.
그들은 they 뜻 뭐라고요, 지우야?
그들. 아, 왜 내가 알려줘요?
그들은 큰 소리로 그들은.
아, 예?
자, 그러면 자, 문제 나갑니다.
오. 이제 떨어져봤어. 근데.
이거 20점짜리 드릴게요.
이야, 그냥
21번 they and I죠.
네.
They and I죠.
네.
준비됐습니까?
네.
They and I를 대신해서 쓸 수 있는, 아, 누르면 안 되지.
아, 주마.
대신해서 쓸 수 있는 손 책상
어, 나 안 해.
위는 누굴까요?
아, 대명사?
아, 죄송해요. 답이 그게 아니고요.
네.
도 아니고요.
일.
도 아니고요.
아, 야, 여기 야.
지우. 예, 다음.
위.
We가 뭐예요? 우리? 우리는 they and I.
얘들 한 번 더 눌러.
They and I.
제가 빼고 야, 너 빨간 색깔
제이기.
제이기야.
자, 선생님 20점 된다 했죠?
뭐가
자, he and she.
E
He and she.
E
자, 그와 그녀는이죠?
너 그렇게 30점밖에 못했어.
그와 그녀는.
야, 선생님이 그렇게
He and she.
He
를 손은 어디가 있지?
이게 안 해.
자, he and she를 대신해서 쓸 수 있는 대명사를 찾는 거예요. 그쵸?
네.
자, 미나 준비됐습니까?
진짜. 아이고.
누굴까요?
위. 아, 내가 아!
아닙니다.
예?
도 아닙니다.
네? 여기 내가
They예요. They.
야, 나가자.
They. They. They.
네.
쓰셨어요?
네.
예. 누가 글씨를 잘 썼나 선생님 검사하고 글씨 줄 맞춰서 잘 써주세요.
맞춰서 똑바로 잘
네. 자, 미나 아주 글씨 예쁘게 잘 쓰고 계세요.
선생님.
예, 이번에는 자, 누구한테 기회를 드릴 거냐면
어떻게 해봐요. 야. 나 100일밖에 안 냈는데.
아니, 지금 160점, 150점, 140점 점수 높죠?
네.
예.
난 100점밖에 안 냈어. 아,
자, The books. The books의 뜻이 뭘까요?
책.
그 책, 들.
근데 제가 제기가 눌렀어요.
네, 그 책, 들이죠. 어?
아!
예, 맞아요. 자, 요번에는 미나 해보세요.
아, 왜 나는 점수 안
The books 있죠? 요걸 대신해서 쓸 수 있는 대명사는 누굴까요?
야, 니 아니야. 니 여자야?
미나, 미나.
니 미나야?
여러 개니까. 그것들.
야.
누르고, 예.
어이.
누르고 다시.
어이.
뭐죠?
네.
큰 소리로.
네!
They!
저
잘했어요. 자, 다 같이 they. They.
네. 데이만 있어, 전부 다 이게.
응?
네.
태우부.
아니에요.
다음, 자, 선생님, 24번 보여요?
9시.
24번 보여요?
네.
24번 보이죠?
네.
자, 그거 어떻게 읽죠?
9시.
잘못 봤어요.
9시.
아니에요, 잘못 봤단 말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하지마. 대준아, 백사기 폰데.
Noses.
아!
자, 그러면 잘했어요.
너지?
Noses 맞아요. Noses의 뜻은
무엇일까요?
뭘까요?
아! 머리 이렇게 하고 있는데.
큰 소리로 서원이.
위!
아니, 문제 안 들었죠? Noses의 뜻이 뭐냐고 물었어요. 우리말 뜻.
변남피스. 아, 진짜 뭐 하고 싶어?
아,
나 100일밖에 안 됐단 말이야.
너잖아, 지금. 지훈아.
네?
너가 눌렀잖아.
뭐가? 네.
They 말고 우리말 뜻.
It's for you. It's for you.
코. 코.
아,
아니. <laughs>
아니. 어때 보시죠?
They.
네.
코들이죠. 코들이죠.
대명사? 대명사.
아, 한 번.
형용사가 여기서 왜 나와?
아니, 형용사가 여기서 왜 나와?
형용사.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배울 게 바로 누구예요?
형용사!
형용사고요. 잠깐 복습하면서 할 겁니다.
아, 형용사가 왜 나와?
준비하세요. 자, 문제 나가요. 자, 선생님이 우리나라 말로 물으면 그걸 영어로 대답해 주시면 돼요.
네.
고양이. 고양이.
아이.
아, 고양이는 아이가 아니네. 예.
어떡해!
Cat이죠. 자, 다음.
야, 원진석 깜짝하지 마.
꽃! 꽃!
플로어!
Flower이죠. 자, 자동차. 자동차.
몰라요.
물.
잠깐만요. 저 알아요, 저 알아요.
car. 로버트.
망할 뻔했네. 로봇.
로봇. 자, 그러면 자전거. 자전거.
바이.
바이크. 자, 책.
Yes.
책.
그렇잖아.
북. 어이구. 다시 해볼까요?
아니, 진짜 왜?
다음. 그러면 연필.
연필이야, 모르잖아.
연필.
연필 너 모르잖아.
연필.
어차피 저요.
어? 펜.
우리 어차피 모르.
아, 펜은 펜이고.
우리
Pencil. 정답.
했잖아요. Pencil
가방.
가방.
네.
모르겠어요? 가방.
네.
100. 100이에요.
네.
자, 그러면 사탕!
아빠 다시.
아니, 이거요. 사탕.
캔디.
캔디.
아, 내가 말하고 있는데.
자, 누르지 마시고. 다음. 공!
뭐라고요?
공, 공, 공.
왜
공, 공.
볼.
아이.
골든벨.
자, 다음. 시계. 시계는 뭐죠?
볼.
시계, 시계.
시계.
모르겠어요? 시계.
볼.
볼은 공이에요. 공.
시계.
시계는 cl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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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